우리가 이제 고속도로를 타는 이유가 오늘 날씨가 정말 좋잖아요.
네.
좋은데 이제 나들이들 많이 가잖아.
네.
초보 운전이 나들이 가다가 고속도로에서 고장이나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때 사고 처리를 어떻게 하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네.
자, 먼저 여기는 좌측 깜빡이 놓고 올라가서 설명을 할게요.
네.
카메라에 지금 잘 안 잡혀서, 그리고 이쪽 차로는 지금 없어지는 차로라서 차로를 바꿨죠. 이게 지금 서해안 고속도로인데, 서해안 고속도로는 서울에서 저기 금천구에서 시흥에서 목포까지 서해안을 끼고 내려가는 목포까지가 서해안 고속도로예요.
네.
서해안 고속도로가 길이가 한 340km 정도 돼요.
네.
340km 정도 되는데, 그거를 우측에 보면 고속도로에 갓길에 보면 키로수가 적혀 있어요. 가볼게요.
네.
더 가면 지금은 나가는 데라서 잘 안 보이지만 나가기 전에 이제 차를 우측 차로로 가볼게요.
네.
항상 고속도로에서 차로 변경할 때는 사이드미러 두 번은 봐야 돼요.
네.
자, 우측에 한번 봐봐요.
아, 332.
자, 보면 우측에 보면 332.1,
네.
332, 331.9 이렇게 적혀 있죠.
네.
그러면 이거는 지금 목포에서 올라오는 거리를 계산을 해 놓은 거예요.
아,
내려가는 거리를 시작되는 게 아니고, 이게 고속도로가 지금 340km 정도 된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한 10km 정도가 이제 벌써 우리가 서울에서 온 거야. 우리가 시흥에서 진입을 했지만 서부간선도로 끝나는 지점에서 대략 한 10km 정도, 9km 정도 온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고가 났을 때, 고장이나 사고가 났을 때 첫 번째는 이 속도가 빠르다 그러다가 시동이 꺼지는 경우도 있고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시동이 꺼진다 그러면 차를 최대한 바깥으로 세워야 돼요. 중앙차로에 막 2차로, 1차로에 차를 세워놓으면 안 되고, 속도가 이렇게 달리고 있으면 시동이 꺼져도 차는 움직여요.
네. 네.
그러면 핸들이 말을 안 들어요. 파워가 안 되기 때문에 핸들을 강제로 돌리면 움직이는데 되게 뻣뻣하게 되죠.
네.
뻣뻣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도 차는 움직이니까 바깥으로 최대한 뺄 수 있으면 빼고, 어쩔 수 없으면 중앙에 차를 세워야 되겠죠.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어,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 이제 차를 최대한 세우고, 그리고 내 몸을 처음 피해야 돼요.
100km입니다.
어,
차가 이렇게 고속으로 달리는데 지금 90km 정도 되잖아요.
네.
다들 100km 이상 달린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달리는 상황에서 차가 고장이나 사고가 났을 때 그 차 속에 있으면 안 돼요.
어,
2차 사고가 정말 커지기 때문에 무조건 내 몸부터 피해야 돼요.
네네. 어,
그래서 여기는 또 판교 쪽이고 좌측으로 바꿀게요.
네.
그래서 첫 번째 비상등을 켜고 트렁크를 열고 그 차 속에 뭐 삼각대가 있다 그러면 삼각대를 원칙으로 따지면 150m, 200m 뒤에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네.
고속도로에서는 그 설치하다 큰일 나요.
지점에 삼각대를, 밤에는 200m 지점에 불꽃 신호기 등을 반드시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타서는 일단 죽어요. TV에서는 뭐 삼각대 설치하고 뭐 그런 거 많이 나오죠? 설치하다 죽어요.
설치하면 안 돼요.
네.
무조건 차 속에는 경광봉이 하나 있어야 돼. 경광봉을 하나 사 두셔가지고 비상등 켜고 트렁크 열고 경광봉 들고 갓길로 나가서 150m, 200m 뒤에 가서 경광봉으로 사고가 났다는 신호를 보내줘야 돼요. 그렇게 해줘야 돼요.
네네.
삼각대를 설치하러 가다가 이 2차 사고로 그 사고가 크게 난단 말이에요.
사고. 네.
그래서 삼각대 절대 고속 설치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네.
자, 일단은 그렇고, 그래서 첫 번째는 비상등 켜고 트렁크 열고, 그 다음에 내 몸부터 피신하고, 그 다음에 경찰이나 112나 보험회사 전화를 하고. 자, 우리는 현금으로 가야 되는데 화살표들이 있어요.
네.
하이패스가 아니고 화살표들이 있어.
네.
화살표가 아닌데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자, 이 지금 바닥에 막 이렇게 가잖아요.
네.
이거는 그루빙이라 그래요.
어, 네.
차 속도줄이라고. 그리고 운전을 처음 하는 초보분들은 이 바짝 붙이기가 어렵거든.
네.
그래서 하이패스는 무조건 최대한 빨리 설치를 해야 돼요.
아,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우리가 지금 이 점선이 짧게 돼 있고 큰 게 메인이에요.
네.
이쪽이 메인이고 이쪽이 메인이라면 하나 없어지잖아요. 이쪽 보고 우리 없어지는데 이제 나로 영동을 타야 되니까 우측으로 계속 가야 돼요.
네.
그러면 우측에 숄더 체크를 계속 해야 돼요.
아,
이쪽 편으로 계속 계속 해야 돼요. 근데 고속도로에서 나오면 오, 옆에 차 엄청 빠르다. 고속도로에 나오면 되게 복잡하게 돼 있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15개가 줄어들거든. 그러면 나가면서 이 줄어드는 방향을 잘 선택을 해야 돼요.
좌우 사이드미러를 열심히 봐야 돼요.
네.
그래서 고속도로 중에 톨게이트 중에 제일 어려운 데가 서서울 톨게이트예요.
네.
서서울 톨게이트는 진입하기 전에 외곽순환도로랑 합쳐져요.
네.
JC라 그러죠.
네.
아까 고속도로 교차로를 JC라 그러거든.
네.
외곽순환도로 합쳐지고 난 다음에 고속 톨게이트를 나오면 또 영동 고속도로랑 합쳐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되게 복잡해, 서서울 톨게이트가.
네.
그래서 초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데가 서서울 톨게이트예요.
어,
자, 여기는 이제 영동 고속도로예요.
네.
영동 고속도로는 인천서 출발해서 강릉까지 가는 고속도로가 영동 고속도로예요.
네.
여기 우측에 보면 어떻게 적혀 있나 봐요. 19잖아. 그죠?
어, 네.
19. 근데 19.1. 아까는 줄어들던데 지금은 늘어나죠. 이거는 지금 인천 기점으로 표시를 해 놓는 거예요.
어,
인천에서 출발해갖고 강릉 쪽으로 가는 걸 키로수를 계산해 놓는 거야. 그래서 저기에 키로수가 100m에 하나씩 있을 수도 있고 200m에 하나씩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대부분 100m에 하나씩 있는데 200m에 하나씩 있는 데는 정체시 비상등 이런 것도 봐야 되고, 자, 200m에 하나씩 있는 건 교각이라든가 터널이라든가 이런 데는 200m에 하나씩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네. 네. 네.
대부분 100m에 하나씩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사고가 나면, 사고나 고장이 나면 일단은 트렁크 열고 비상등 켜고 바깥에 나가서 112에 신고를 할 때 내가 어떤 고속도로를 타고 있고 어디 지점에서 어디를 가고 있다, 이거를 꼭 설명을 해줘야 돼요.
네.
방향이 헷갈리면 안 돼요.
네.
내가 인천서 출발해서 지금 강릉을 가고 있는데 우측에 키로수가 이렇게 적혀 있다 그러면 경찰이 빨리 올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요거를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지금 20.5 계속 늘어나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고속도로는 내 몸을 피하는 게 우선이야.
음,
자, 1차로로 들어가 볼게요.
네.
그리고 차로 변경할 때는 항상 붙이면서 봐야 돼. 깜빡이 놓고 이렇게 붙이면서 깜빡이 7, 8번 울리고 난 다음에 우측 보고, 자, 옆에 차 지금 빠르죠? 저 차 보내고 갈게요. 지나가면 엑셀 밟으면서 이 차의 속도를 따라가야 돼.
어, 바로.
이 차의 속도를 따라가야 뒤에 차는 이 차만큼 따라올 거 아니에요?
어, 네.
그래서 옆에 차의 속도를 따라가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1차로에도 이정표가 있어요.
네.
여기 보세요. 원주 보이죠?
어, 네.
원주 105.
5km, 부곡 5km라고 적혀 있어요.
네.
이렇게 1차로에서는 중앙분리대에 가끔 있어요.
네.
띄엄띄엄 있어, 저거는.
어,
그래서 이게 강릉으로 가는 길이니까 원주가 중앙에 있잖아요. 중간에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대충 인천에서 출발하면 원주가 한 120km 정도 되고 원주에서 강릉까지가 한 110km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중간쯤에 이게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 자, 여기를 지나가면 우측에 이제 사고시 행동 요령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네네.
우측에 지금 보이죠?
네.
사고시 행동 요령.
어,
자, 첫 번째 비상등 트렁크.
트렁크.
두 번째 우선 대피.
어, 네네네.
우선 대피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네.
세 번째 도움 요청. 저 전화번호는 몰라도 되고 경찰에 전화하고 보험회사 전화를 해야 되겠죠?
어, 네. 네.
그래서 내가 보험이 들어놓은데 전화번호를 꼭 알고 있어야 돼요. 핸드폰에 입력을 시켜놔야 돼요.
네.
자, 이제 26.7km를 왔네요. 인천서. 26.8. 여기 지금 인천 가고 있는데 아까 반대편이랑 키로수가 비슷하죠?
네.
이거는 인천이 요만큼 남았다는 거예요.
어,
아까는 늘어났는데 지금은 줄어들고 있잖아.
네.
26.5, 그죠?
네. 어, 네네.
26.4, 그죠? 이렇게 줄어들고 있으니까 인천이 이만큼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강릉에서 출발할 때는 거기 한 230km 정도 될 거예요.
네.
230부터 출발해 자꾸 줄어들어서 여기 왔을 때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비상용으로 운전을 하면 차 속에 이 삼각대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일반 도로에서 신호등이 있는 도로에서는 삼각대를 설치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경광봉 또는 불꽃 신호기. 자, 지금 차가 고장난 게 아니고 잠깐 세웠을 거예요.
네.
근데 갓길에 고장이 안 났는데 저렇게 차 세우면 안 돼요.
어,
고장 났을 때만 나가서 세워야 돼요.
네.
내 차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열면 트렁크에 삼각대 대용으로 붙어 있어요.
네. 어,
트렁크 열면 그 막 불이 네온이 번짝번짝번짝 막 그런단 말이야.
어, 네.
뭐 그런 걸 설치를 하든가 아니면 경광봉을 하나 꼭 들고 다니든가.
음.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차 고장나면 트렁크 열고 나 도망갈 거예요.
아, 트렁크에 그걸 설치해 놓는 사람들이 이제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택시 기사분들이 트렁크에 설치해 놓죠.
네. 네. 왜 이렇게 화려하게 해놓지?
대부분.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이제 야간 되면
어,
야간 되면 그걸 보고 사고를 고장에 차가 있다는 걸 빨리 인지할 수 있잖아요.
음,
야간 되면 차 서 있는데 못 봐가지고 대형사고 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사고를 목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때도 우리가 신고를 하잖아.
네,
똑같이 신고를 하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사고를 목격했을 때 항상 보면 경찰차보다 레카가 먼저 와 있어요. 그 레카가 어떻게 먼저 와 있는지 모르죠.
네,
대부분 운전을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레카 전화번호가 대부분 있어요. 택시기사나 버스기사나 화물차 기사나 이런 사람들은 레카 전화번호가 대부분 입력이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사고를 목격하면 112에 전화하는 것보다 레카에 먼저 전화를 해요.
네,
그래서 내가 전화한 레카 회사에서 그 차를 실어 가면, 여기 한번 다시 볼게요.
네.
1.
비상등 트렁크.
비상등 트렁크. 자, 2. 우선 대피. 3. 저 전화번호를 입력시킨 사람이 없으니까 112.
네,
자, 제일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거야.
사람이 우선.
사람이 우선입니다. 무조건 고장이나 사고 나면 갓길로 나와야 돼요.
네.
특히 야간에는 무조건 갓길로 나와야 돼요. 거기 그대로 있다가는 정말 대형 사고로, 2차 사고로, 2차 사고로 뉴스 보면 안 좋은 상황들 많이 나오니까.